친구들 오늘 지하철 들어오고 있어요.
이거 손 잡아. 손 잡아. 응.
친구들!
자, 이제 지하철 타러 가자. 고고!
고고!
<laughs> 아, 지하철 타다가 자리가 없어서 너무 힘들어서 내렸어요. 그죠? 우리 세아 많이 힘들었어요? 이제 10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다음 열차 오면은, 다음 지하철 오면은 그거 타고 포켓몬 보러 가요. 알겠죠?
여러분! 네!
화이팅!
화이팅! 드디어 도착했어요! 들어가 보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빠 대기표 받아야 돼.
단장당 한 분이시고요. 순번 지나가시면 입장이 어려우세요.
네. 지금 몇 번이에요?
190.
190번이요? 아니, 평일에도 사람이 이렇게 많네. 우리가 379번이야. 우리 그럼 밥을 먹을까? 지금 190번 들어갔거든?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으니까 우리 밥 먹고 오자.
야! 야! 짜장면 먹을 거예요?
자, 짜장면 한 그릇 다 먹을 수 있어? <laughs> 자, 물 마셔.
선생님,
자, 하나 다 먹을 수 있겠어?
아니?
다 못 먹어? 그래도 그냥 먹어봐.
나 애기야. 나 애기 아니라고.
<laughs> 아빠가 봤을 때 1시간에 100명씩 줄어들거든? 우리 밥 먹고 딱 하면 될 것 같아. 알지?
残酷な天使の。
<laughs> 맛있다.
야, 요.
I said, excuse me, but you don't understand where I'm at. I was all around the world, on span, across the map. I've been laying low and now it's time to pop up, bitch, I'm back. Now I'ma run it up. Snooze on the kid that you dumb or what? You better.
제가 밥 다 먹어서?
잘 먹었나요?
네, 잘 먹었어요.
다시 줄 서러 가볼까요?
네!
고고!
고고!
295번이래. 자, 저기서 사진 한번 찍을래? 우와. <laughs> 됐어. 300번 들어간대, 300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떡해요, 친구들 지금.
<laughs> 세아 많이 힘들죠? 375번이라서야. 우리 다음이야, 다음. 우리.
우리요?
응. 와, 감사합니다. 네. 우와, 이거 뭐야? 자, 빵을 하나씩밖에 못 사네.
얼층이야, 이게? 뭐야?
맞아.
얼층이 어딨다고? 엄마, 우리는 어린이들.
옥상층이야, 루프탑.
우리도 저기야? 얼층?
맞아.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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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It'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
우와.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 And by Friday, I'm ready for a Saturday affair. 'Cause on Sunday, I'll be happy. The afternoon is here. It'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
<laughs> 우와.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 And by Friday, I'm ready for a Saturday affair.
<laughs>
'Cause on Sunday, I'll be happy. The afternoon is here, yeah. The afternoon is here, yeah, yeah.
오케이.
Slow down for a second here. We rush around and we disappear.
무시!
띠부띠부실.
이게 무시 무시!
자, 여기.
입장권이랑 결제하실 카드 주시면 되고요.
네.
네, 꺼내가시면 됩니다.
네, 세아가 꺼내봐. 우와, 두 개, 두 개. 우와. 뭐 살까 또? 피카츄 인형? 여기 있네. 이상하게 생겼다. 왜 이렇게 생겼어? 이거?
나 이거 귀여워 보여.
이거 귀여워? 이거 좀 얼굴 이상하게 생겼어. 괜찮아? 세아 눈엔 귀여워?
아니네.
이걸로? 조그만 거?
더 귀여운 거 있었어.
더 귀여운 거 있었어? 어떤 거? 그거? 어? 그거 뭐야? 파일이 좋아해? 그래? 살까? 귀여워? 자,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얼굴이. 아, 그래, 귀엽다. 근데 귀엽다. 보다 보니까 귀엽네. 이거 제자리에 놔둘까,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와, 대형 피카츄 옆에 서봐. 이렇게 피카츄 다 가렸잖아, 세야.
이거 도장 찍어봐,
자, 이거 손 한번 닦자, 아빠랑.
친구들, 맛있겠어. 친구들, 친구들, 먹어요, 먹어요. 아.
자, 재밌었어요?
네!
포켓몬빵도 사고 피카츄 인형도 사고.
네! 네!
다음에 또 재밌는 데 놀러 가자, 세아야.
네!
집에 가자 이제. 응.
친구들, 드디어! 설불.
저렇게 가자.
친구들, 드디어 제가 진짜! 드디어 제가 지하철 탔어요! 집으로 갈 거예요, 친구들. 친구들 밟아주세요. 친구들, 드디어 제가 띠부띠부씨 집에 와서 까볼게요. 이거 까볼게요. 아, 끝. 오, 와우. 어? 짜잔.
뭘까? 세아 뭐 나왔으면 좋겠어?
꼬부기.
꼬부기? 헉? 꼬부기?
친구들, 꼬부기 너무 좋겠는데.
꼬부기 제발 꼬부기 나와라. 뭐야 뭐야 뭐야?
후딘.
어?
후딘.
후딘?
응.
헉? 후딘 멋있는 거 나왔네, 세아야. 우와.
나 후딘 싫어하는데.
<laughs> 왜 실망하는 이 표정.
난 이거 까먹었어. 진짜?
아니야. 자,
실망했어.
제발 이번엔 제발
꼬부기.
꼬부기 제발 제발 꼬부기 나왔으면 좋겠다.
꼬부기. 무슨 꼬라고 써있는데?
어? 꼬? 진짜?
응.
빨리 빨리 까봐 까봐 까봐. 꼬레도 아니야 꼬레?
제발 제발 제발.
뭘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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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룡? 미룡.
어, 민영?
어? 민영?
어, 귀여운 거다.
민영 왕 귀여운 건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아빠도 보여줘, 아빠 보여줘.
귀여워.
아, 귀여운 거 나왔네, 세아.
아, 민영 나왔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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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친구들, 저 이거 나왔어요, 친구들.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친구들, 저 이거 나왔어요.
잠깐만, 잠깐만. 오.
조용히 좀 해봐.
<laughs> 오, 좋은 거 나왔어, 이 정도면.
네?
멋있는 거 나왔다. 응. 맛있어?
맛있어.
자, 이제 친구들 안녕할까?
친구들, 그럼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설정 잊지 마세요. 친구들 그럼 안녕.